안녕하세요. 현명한 시니어를 꿈꾸시는 분들을 위한 채널 와이즈시니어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는 무릎 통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계단을 이용할 때 느끼는 불편함 말이죠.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계단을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내려갈 때 유독 무릎이 아프거나 불안정한 느낌을 받으신 적이요. 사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거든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계단을 내려갈 때가 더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놀라운 통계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계단 관련 사고의 약 75%가 계단을 내려가다가 발생합니다. 올라갈 때가 아니라 내려갈 때 말이죠. 그런데 왜 하필 내려갈 때일까요? 이는 우리 무릎 관절의 구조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무릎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관절 중 하나입니다. 대퇴골, 경골, 그리고 슬개골 무릎뼈의 만나는 복잡한 구조죠. 여기에 연골, 인대, 힘줄들이 협력해서 우리가 걷고 뛰고 계단을 오르내릴 수 있게 해줍니다. 하지만 계단을 내려갈 때는 이 모든 구조들이 평소보다 훨씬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체중 부하의 차이입니다. 계단을 올라갈 때 우리 무릎이 받는 압력은 체중의 약 3-4배 정도입니다. 70kg인 사람이라면 210-280kg의 압력을 받는 셈이죠. 하지만 계단을 내려갈 때는 어떨까요? 놀랍게도 체중의 5-7배, 심지어 그 이상의 압력이 무릎에 가해집니다. 같은 70kg 사람이라면 350-490kg, 때로는 그 이상의 압력을 받게 되는 거죠. 이는 중력의 영향 때문입니다. 올라갈 때는 우리가 능동적으로 근육을 사용해서 몸을 위로 끌어올리지만 내려갈 때는 중력에 맞서서 몸을 천천히 내려놓아야 하거든요. 이 과정에서 무릎 관절이 훨씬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근육 활동 패턴의 차이입니다. 계단을 올라갈 때는 주로 대퇴사두근 허벅지 앞쪽 근육이 단축성 수축을 합니다. 근육이 짧아지면서 힘을 내는 거죠. 이는 비교적 자연스럽고 효율적인 움직임입니다. 하지만 내려갈 때는 편심성 수축이 일어납니다. 근육이 늘어나면서도 동시에 힘을 내야 하는 거죠. 이는 근육과 관절에 훨씬 더 큰 부담을 줍니다. 실제로 근전도 검사를 해보면 계단을 내려갈 때 대퇴사두근의 활동량이 올라갈 때보다 20-30% 더 높게 나타납니다. 더 열심히 일해야 한다는 뜻이죠. 문제는 이런 편심성 수축이 근육 피로를 더 빨리 유발한다는 것입니다. 피로한 근육은 관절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 부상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의외로 심리적, 시각적 요인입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 우리는 아래쪽을 내려다봐야 합니다. 이때 깊이 지각과 균형 감각의 변화가 생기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또한 떨어질 수 있다는 심리적 불안감이 근육을 더욱 긴장시킵니다. 무의식적으로 몸이 경직되면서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방해받게 되는 거죠. 계단을 안전하게 내려가려면 발목, 무릎, 고관절이 완벽하게 협응해야 합니다. 하지만 불안감과 긴장으로 인해 이런 협응이 깨지면서 무릎에 과도한 부담이 집중되게 됩니다. 뇌과학적으로도 설명이 됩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는 전정기관, 시각, 고유수용 감각 등 여러 감각 정보를 통합 처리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작은 오차라도 생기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미 무릎에 통증이 있는 분들은 어떨까요? 상황이 훨씬 더 복잡해집니다. 무릎 통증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관절염, 연골 손상, 인대 부상, 근육 불균형 등등. 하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릎 관절의 정상적인 기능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통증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보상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아픈 쪽 다리를 보호하려고 반대편 다리나 다른 관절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는 거죠. 이는 전체적인 움직임 패턴을 망가뜨립니다. 특히 계단을 내려갈 때는 이런 보상 움직임이 큰 문제가 됩니다. 한쪽 다리에 과도하게 의존하거나 무릎을 제대로 구부리지 못해서 균형을 잃을 위험이 높아지거든요. 더 큰 문제는 악순환입니다. 통증 때문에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워지고 이는 또 다른 부위에 무리를 주어 새로운 통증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내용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실제 연구 결과를 소개해드릴게요. 2019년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성인의 계단 관련 낙상 중 78%가 내려가는 중에 발생했습니다. 특히 무릎 관절염이 있는 환자들의 경우 이 비율이 85%까지 높아졌죠. 또 다른 연구에서는 계단에서의 부상으로 응급실을 찾는 환자들을 분석했는데 가장 흔한 부상 부위가 바로 무릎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중 대부분이 계단을 내려가다가 발생한 사고였어요. 물리치료사들의 임상 경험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무릎 통증 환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동작이 바로 계단 내려가기라고 합니다. 계단 오르기보다 2-3배 더 많은 불편함을 호소한다고 하네요. 실제로 20대 운동선수부터 80대 어르신까지 연령대를 막론하고 무릎 부상 후 가장 마지막까지 회복되는 기능이 계단 내려가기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계단을 내려갈 수 있을까요? 몇 가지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발을 완전히 디딤판에 올려놓으세요. 발가락만 걸치고 내려가면 균형을 잃기 쉽습니다. 발 전체 적어도 발바닥의 3분의 2 이상이 디딤판에 닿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반드시 난간을 잡으세요. 이건 나이나 건강 상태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원칙입니다. 난간은 단순히 넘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아니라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는 역할도 합니다. 세 번째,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계단을 내려갈 때는 속도보다 안정성이 중요합니다. 한 발 한 발 확실하게 내디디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번째, 무릎을 적절히 구부려주세요. 무릎을 너무 곧게 펴고 내려가면 충격이 그대로 관절에 전달됩니다. 적당히 구부린 상태로 천천히 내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시선 처리가 중요합니다. 너무 아래만 보지 말고 2-3계단 앞을 보면서 내려가세요. 이렇게 하면 균형 감각을 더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숨을 참지 마세요. 긴장하면 자연스럽게 숨을 참게 되는데 이는 근육을 더욱 경직시킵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내려가세요. 일곱 번째, 무릎 통증이 심한 분들은 옆으로 내려가기나 한 계단에 두 발 모으기 방법을 활용해보세요. 시간은 더 걸리지만 훨씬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신발도 중요합니다. 굽이 너무 높거나 밑창이 미끄러운 신발은 피해주세요. 쿠션감이 좋고 접지력이 좋은 신발이 무릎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몇 가지 간단한 운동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스쿼트입니다.
하지만 무릎이 아픈 분들은 완전히 앉는 스쿼트보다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부터 시작하세요. 하루 10-15회 3세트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스텝 운동입니다. 낮은 계단이나 발판을 이용해서 올라갔다 내려오기를 반복하세요. 이때도 난간이나 벽을 잡고 안전하게 해주세요. 세 번째는 누워서 다리 들어 올리기입니다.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는 가장 안전한 운동 중 하나입니다. 무릎을 곧게 펴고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놓으세요. 네 번째는 종아리 근육 운동입니다. 까치발 들기 동작으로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면 계단을 내려갈 때 더 안정적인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만약 무릎 통증이 심하거나 붓기가 계속되거나 계단을 전혀 이용할 수 없을 정도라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자가 진단과 치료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재활의학과 전문의, 물리치료사 등 관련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운동 프로그램은 개인의 상태에 맞게 조정되어야 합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적절한 약물치료나 보조기구 사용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무릎 보호대, 지팡이, 워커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릎 건강 회복은 시간이 걸리는 과정입니다. 점진적으로 꾸준히 관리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가 올라갈 때보다 위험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 훨씬 크다. 둘째, 근육이 편심성 수축을 해야 해서 더 큰 부담을 받는다. 셋째, 심리적, 시각적 요인이 균형 감각에 영향을 준다. 안전하게 계단을 내려가는 방법도 배웠습니다. 발 전체를 디딤판에 반드시 난간 잡기, 천천히 내려가기, 적절한 무릎 굽히기, 올바른 시선 처리, 자연스러운 호흡, 그리고 적절한 신발 선택까지. 그리고 근본적인 해결책인 무릎 강화 운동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무릎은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데 꼭 필요한 관절입니다. 조금만 더 신경 써서 관리한다면 더 오랫동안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무릎 건강이 궁금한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